내려가. 다 왔네 뭐. 야, 여기 집에 사람이 있다고? 아니, 좀 폐가도 지금. 그거 다 털었어. 여기, 끝났어. 그냥 가자. 다 털었다고. 털었어? 아무것도 없어. M16 하나 먹었다 뚝배기나 그런 것도 없어? 아일뚝 하나 먹었어 갑바도 없어? 갑바 일일짜리 하나 먹었어 해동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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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.. 야 같이 가아이 음... 걸어가요 야 여기 어? 어? 3명 탈수 있는 거 알아? 나와 야, 바퀴... 야 뒷바퀴 올라타 4명 탈수 있는 거 알죠 형 뒷바퀴 <laughs> 올라타 잘 타자 이러다 전멸하지 그렇지 <laughs> 아, 치명... 이제 올라타 한 명은 이러다 죽지 이제 아 옆이요? 잘잡아 야 지코! 얘가 자세가 안정적이야테카도댄어 고고고고고 아 나가면 안 되나? 왜 재호는 괜찮은데? 네. 바퀴 말고 이 트레 타야 되네 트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차 바짝 붙어야 돼 쇼바 쪽 쇼바 쪽에 쇼바 쪽나 솔플하고 있을게 뒤로, 뒤로 더 가야 돼 뒤로 뒤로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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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<laughs> 앞으로 앞으로 앞에한번더 지금 앉아 앉아서 오른쪽으로 오, 오른쪽으로 앉아 오른쪽, 네, 오른쪽, 오른쪽으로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이 오른쪽, 오른쪽. 에개개아 뭐야? 기절 기절. s h a 더. 와! 아, 아, 그래, 그래. 왜, 그래. <laughs> 왜 <팀킬이야? 웃음> 뭐야? 왜그래? 뭐야 이게 야 이거 망판이다 이거 이거 뭐야 탈 누가 총을 쐈어 이거 뭐야 이거 <웃음> 어? 나형씨가팀걸로됐어쩔아 <laughs> 어, <저, 이> <laughs> <laughs> 이거 내야 <뭐야? 웃음> 망판이야 이거 다시, 다시. 嗯嗯嗯